네, 안녕하세요. 달려라 카토 카토입니다. 네, 오늘은 인터뷰 이 탄입니다. 네, 두 번째 이야기 손님 모셨고요. 그 BMW S 천 알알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지금 현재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그런 시리즈죠. 그런 슈퍼 스포츠 바이크고, 그 중에서 이제 지금 거 말고 이전에 특별판으로 나왔던 그런 에스 천 알알이 있어요. 에이치 포 컴페티션이라는 모델인데 그 모델의 라이더분을 모셨습니다. 네, 박수. <laughs> 네, 인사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영종도에서 그냥 바이크 타고 있는 이민형입니다.
어휴, 이분도 지금 이름 몰바 아니에요?
<laughs> 반갑습니다. 어, 와이프 안 보겠죠? <laughs>
<laughs> 여러분들 많이 많이 보셔가지고 예, 들키게 좀 해주세요.
아, 진짜 안 됩니다. 진짜 안 돼요.
<laughs> 어때요? 많이 떨려요?
아, 정말 이런, 이런 경험은 솔직히 처음이라 오토바이 타는 거 더 떨립니다.
<laughs> 음, 그럴 수 있죠. 어, 일반인들이 카메라 앞에 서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어, 유튜브를 좀 많이 찍었지만 그래도 카메라를 보면서 뭔가 말을 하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아마 좀 <laughs> 떨리긴 할 거예요. 그 점을 좀 어, 보시는 분들 아마 엄청 느끼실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아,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자, 그럼 첫 번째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 포를 선택하셨는지 그 부분을 먼저 좀 여쭤볼게요.
아, 사실 저는 이런 슈퍼바이크에 관심도 없었고 그냥 처음에 슈퍼컵으로 좀 클래식하게 슈퍼컵으로 튜닝해서 타보자 이렇게 했는데, 이 영종도에서 타다 보니까 여기 있는 분들이, 영종도가 도, 도로가 좋잖아요.
음.
근데 여기 있는 분들이 너무 빨라요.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같이 뭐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업그레이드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 닌자 육오공을 가져왔어요.
음. 음.
가져왔다가 이제 제트 천, 제트 천이랑 갖고, 갖고 오고 두 달 만에 아는 동생이 그 에스 천 알알 십오 년식을 저한테 싸게 주겠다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제트 천을 바로 그냥 팔고 그거를 갖고 왔어요.
아, 팔고?
에스 천 알알을 갖고 오고 그거를 다섯 달, 네 달 동안 만 킬로를 탔거든요.
음. 네 달 동안요?
네, 네 달 동안, 네 달, 다섯,
<laughs> 여긴 더 심한 분이 있었네.
일 년 반 정도.
아, 이런 말도 이만.
뭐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나는 알차 아니면 안 되겠구나. 이제 슈퍼바이크 아니면 안 되겠구나.
아, 음. 알차 지금 타고 계시지만 이 제트 천 말고도 다른 또 네이키드나 뭐 이런 거 타보셨잖아요.
네.
에스 천 같은 거.
네네. 제가 팀을 운영을 하면서 뭐 안 타본 바이크가 없을 정도로 다 많이 타봤어요.
음. 그러면 어, 알차랑 네이키드 그 차이가 좀 많이 심한가요? 어떤 분들은 <clears throat> 네이키드가 몸에 맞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알차가 몸에 맞는 분도 있는데.
네. 제가 네이키드는 진짜 모든 분들이 인정하실 거예요. 음. 바람과의 싸움이에요.
그렇죠. 주행풍.
정말 제가 이거 날아가는구나, 날아가겠구나.
<laughs>
그리고 같이 뭐 쿼터급, 뭐 미들급이랑 같이 가도 저는 리터급 네이키드 탔지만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음. 음.
미들급도 초반에는 따라가는데 나중 되면 제가 너무 지쳐서 스로틀에 눕게 되더라고.
음.
힘들어서.
음. 음.
그리고 벌레도 혼자 다 맞고 <laughs> 벌레 혼자 다 맞고 저 혼자 너무 힘들고, 전완근이라고 하죠.
벌레는 맞아. 벌레는 많이 맞을 것 같아. 아. 예.
전완근이 털리더라고요. 한 두 시간, 세 시간만 타면. 제가 뭐 초보였을지도 모르고 그냥 막 땡겨서 그런 걸 수 있지만 네이키드는 사실 좀
어.
리터급 네이키드는 좀 힘들 것 같기도 해요. 재밌기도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어, 에스 천 알알 에이치피 포잖아요.
네네네네.
에스 천 알알이랑 에이치피 포 차이는 뭐예요?
일단은 건조 중량, 중량이 다릅니다.
어, 중량이?
네, 그냥 건조 중량도 다르고 에스 천 알알 십삼 년식이 있고 음.
네.
제게 에이치피포 컴피티션이 십삼 년식이에요. 네. 근데 제 거는 같은 십삼 년식인데 에이치피포는 십오 년, 십육 년도에 들어갈 기술력을 다 여기에 접목시킨, 그러니까 뭐 시험판이라고 해야죠.
아.
거기에 들어갈 기술들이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십삼 년식과는 좀 다르고 십오, 십육과는 좀 비슷합니다.
아.
근데 네, 그렇죠.
음, 그러면 십삼 년식이면 되게 오래됐네. 야, 십이 년, <laughs> 십이 년 됐네.
완전 늙었죠. 그래서 많이 아파요, 바이크가.
<laughs> 오래됐구나.
<laughs>
근데 방금 전에 보고 왔는데 뭐 지금 에스 천 알알 그 차랑도 뭐 크게 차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특별판답게 되게 멋있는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이게 그러면은 카본 파츠 같은 게 막 들어간 거예요?
에이치피포가 있고 또 다음에 에이치피포 컴피티션을 하는 모델이 있어요.
음, 컴피티션. 네.
지금 더블알 신형으로 하면 엠백 뭐 있는 것처럼 순정으로 카본 차대나 뭐 undercowl이나 이런 것들이 달려서 나와요.
음, 음. 어. 네. 휠도 카본으로 돼 있고 휠은 단조휠이고.
휠은 단조 휠이에요. 근데, 근데 그냥 에이치피포도 같은 단조인데 색깔이 좀 달라요.
음. 그러면 이게 지금 그 엠 천 알알, 에스 천 알알 그 차이 좀, 아, 그런 느낌으로 돼 있는 거구나.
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네.
그러면 지금 저번에 저한테 얘기하기로는 국내에 한 사십 대 정도밖에 안 남았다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막 이제 비엠더블유 방에 있고 조금 더 괜찮은 에이치피포를 사고 싶어서 지금 게 좀 키로수 되다 보니까 이거를 못 놓아줄 것 같아서 좀 다른 것 좀 연식 짱짱한 걸 알아봤어요.
음. 음. 음.
근데 매물도 사실 없고 아무래도 이게 전 세계 사천 대 한정판이다 보니까 오천 대인가 사천 대 한정판일 거예요.
음. 잘 없고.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내에 들어올 수 있는 게 한정적이었을 텐데 지금 이제 십이 년이 지났는데 살아남은 바이크가 <laughs>
그런 정도구나. 몇 대 안 되겠네. 예. 음. <laughs> 저게 그 소리도 장난 아니에요. 지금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이제 규제가 강화돼 가지고 풀배기 이런 게 참 어려운데 저 차는 별명이 호랑이에요. 영종도 호랑이.
순정이 풀 시스템으로 나와가지고 네.
아, 지금 저게 순정이에요?
지금 엔드는 그 slip-on 바꿔놓은 거고요.
엔드는 말고, 아, 슬립온으로.
겉에 엔드만 바꿔놓은 거고 원래는 아크라포빅 티탄이 원래 순정이에요.
음. 이걸 먼저 물어봤어야 되는데 바이크 그럼 경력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이제 오 년에서 육 년 차 넘어가는 정도.
오 년이면, 오 년이면 많이 된 거 아닌가?
아, 네.
<laughs>
사실 너무 고수분들이 많아서 어디 가서 제가 뭐 주름 잡을 <laughs> 정도가 아니라 한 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 년에서 육 년 넘어가는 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오 년, 어, 육 년 차, 육 년 차인데 자료 영상 나가고 있는데 파레트남입니다.
<laughs> 아, 이때는 좀 제가
그때 아니 근데 그때 어떻게 된 거예요? 손을 이렇게 놓더라고.
아, 제가 그 엑소, 엑소시 바이크 아카데미에 가서 한 손을 놓고 타야 될 정도는 돼야 된다. 근데 사실 저도 이제 제 바이크로 연습을 하고 있고, 저도 슬라롬에는 사실 좀 자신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더 많은 걸 배워가 보자.
음, 맞아 맞아. 예, 맞아 맞아. 음,
제가 독학으로 배운 게 아니라 정말 고수 앞에서 제가 한번 정말 제대로 배워보고 싶어서 시도를 했는데 까불었던 거죠.
음. <laughs>
<laughs> 한 손에 내렸어요. <laughs>
아, 내가 그때 마침 돌고 있는데 꽝 소리가 나가지고 보니까. <laughs> 하여튼 뭐 그거 말고도 넘어진 거 몇 번 봤어요.
이 자리를 빌어 영준 씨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너무 미안해요. 바이크 개박살났어.
에이치피포로 다시 돌아가서 이 바이크를 지금까지 이제 한 이 년 타신 건가요?
에이치피포는 이제 일 년 돼가는 것 같아요. 네, 일 년 돼요.
일 년. 아, 그럼 이제 타시면서 가장 감탄했던 뭐 퍼포먼스 포인트나 뭐 이런 것들 있으시다면은 좀.
배기음이 제일 크고요.
어. 이건 아니야. <laughs> 이건 아니야. 배기음은 진짜.
배기음은 징역배기라고 하지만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배기에 대한 갈증 이런 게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 갈증을 다 채워줄 수 있는 바이크.
음.
정말 어디 가서도 내 거보다 큰 게 있을까라는 생각 좀 들 정도로 정말.
맞아. 그 귀르가즘이라고.
네네, 맞습니다. 터널 지나갈 때는, 장거리 갔다 올 때는 너무 힘들어요. 귀에 이명까지.
아, <laughs> 그 정도야?
<laughs> 그리고 전 세나가 잘 안 들려요.
그럴 수도 있겠다.
예, 세나가 잘 안 들려요.
막 소리 나니까.
그리고
고주파처럼 때리잖아요.
네, 그리고 가벼운 맛?
그래도 그 맛에 타는 거지 뭐. 가벼운 맛. 그게 중량이 한 몇 킬로 정도?
오토바이가 중량이 건조 중량이라고 하죠.
네.
엔진 오일이랑 뭐 기름을 뺀 무게가 백육십구 킬로그램로 알고 있어요.
다 뺀 거. 아, 아이쓰리보다 가볍네?
백육십구 킬로그램. 그래서 네, 아이쓰리랑 비슷할 거예요. 아마 아이쓰리보다 좀 무겁거나 공차 중량으로 하면, 하면
아. 엔진이 그 큰 엔진이 들어갔는데, 야, 대박이네. 어, 크기도 엄청 커요. 빵도 이만하고.
옛날 바이크들이 빵이 좀 큽니다.
네.
그리고 장점 하나 또 하나 있어요. 시트가 엄청 낮아요. 그 에스 천 알알, 저희 구형 에스 천 알알보다 확-, 확연히 낮아요.
네. 에스 천 알알은 아마 팔백삼십 밀리미터 정도 될 거예요.
제가 알기로 에이치피가 칠백구십이나 팔백 그 정도인데 되게 낮아요.
네. 오.
키 백칠십 안 되시는 분들 양발 착지가 다 될 정도로 되게 낮은 알차입니다.
네. 어.
너무 편해요. <laughs> 갖고 놀기가.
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그게 한 이백 마력 넘잖아요. 이백십 마력인가 그렇잖아요.
아니요, 지금 제게 백구십, 백구십육인가?
네. 백구십사 마력.
그 정도 되는데 지금 맵을 잡아놔서 이백 마력은 좀 넘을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그 다루기 힘들지. 오토바이를 안 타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바이크가 다 수입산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지관리비가 일본 바이크들은 뭐 물론 이제 바로 옆 나라니까 거기다 또 일본 바이크들 같은 경우에 다 동남아에서 막 생산하는 파츠들이 많다 보니까 제 알쓰리만 해도 카울 하나에 뭐 한 삼만 원, 오만 원 이거밖에 안 해요. 그 정도로 유지관리하는 괜찮은데 이제 비엠더블유는 이제 다르죠. 그 비엠더블유 차 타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이치피포 같은 경우에는 어, 십, 십삼 년식이잖아요.
<laughs> 한숨만 나오네.
유지관리비가 되게 많이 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지금 일 년 타셨다 그랬는데.
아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 마음도 아파져요.
<laughs> 아,
이게 왜냐면 이거를 마음껏 당기기가 무서울 정도로 이번에 한번 그 큰 고장이 있고 나서 다 수리를 했지만 기기의 고장도 저에게 트라우마가 오더라고요.
음, 네. 그죠. 네.
왜냐면 어? 내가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고장 나면 어떡하지?
음.
근데 이게 사실 금액적인 트라우마 같아요. <laughs> 이번에 뭐 센터에서 처음에 원인을 몰랐을 때 이거일 수도 있다 이거일 수도 있다 하면서 generator 한 백이십, 레귤레이터는 한 삼십 이렇게 하고, 이거 공임 제한 가격이죠.
어. <laughs> 공임에 들어가면
공임 제한이죠. 뭐 일단 제 거는 넘어가면 카울이, 순정 카울은 이제는 뭐 너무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한 천만 원 들 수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가벼운 넘어짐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비엠더블유나 뭐 벤츠 이런 차량들 있잖아요. 그런 차량들보다 더 위험해요. 이거는 톡 건드리면 자빠지거든요. 그러면 그 순간 그냥 예. <laughs> 그래서 진짜 피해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너무
근데 넘어진 적 있잖아요.
아쉽다. 네, 있습니다.
누가 아니고 그때 뭐 견적이 거의 뭐 음, 예.
네, 그래서 그냥 꽝이 아니라 그냥 뒤에서 좀 밀었어요.
예.
차로 가만히 서 있는데 뒤에서 밀어서 넘어졌는데 그때 조금 제가 견적을 여기서 오픈하긴 좀 어렵고 네. 이거는 좀 너무 그래서 네, 네.
그러니까 만 원 뒤에 만 원 제끼고 앞에 한 세 자리는 되잖아요.
그렇죠.
예. <laughs> 조심하세요.
그때 뭐 이제 배기 배기 쪽만 해도 다 카본이니까.
<laughs> 진짜 조심해야 돼. 네. 네. 바이크는 그 카울에 뭐 흠집 같은 거 생기면은 그거를 뭐 이렇게 치료하는 게 아니라 카울 자체를 다 갈아야 돼요. 근데 그 카울이 막 레이어드식으로 착착착 적층이 돼 있어가지고 차도 보면은 펜더 그리고 문짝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근데 바이크는 그 작은 차체에 그런 것들이 다 적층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그걸 갈아줘야 되니까. 지금 스천알알 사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분들이 보시면은 이제 그런 게 아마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 이게 정비 난이도 그리고 또 센터가 뭐 많은지 뭐 이런 것들.
근데 또 그나마 비엠더블유는 좀 이제 대중적인 바이크가 됐잖아요. 정말 많이 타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바이크를 좀 오래 본 센터다 하면 이게 다 봐, 다 봐주세요.
음, 그렇죠. 네.
웬만하면 다 봐주시긴 하는데 이제 잘 가야겠죠.
아, 좀 가능하구나 그런 게.
정말.
에이치피 포 타고 서킷을 가보신 건 가보신 적이 있으신 거예요?
네, 한번 가봤죠. 서킷은 가봤죠.
어, 어.
너무 재밌습니다.
어떤가요? 뭐 다른 차들이랑 좀 다른 그런 게 있나요? 그러니까 뭐 퍼포먼스라든가 아니면 뭐 잘 눕는다거나 아니면 브레이크가 잘 잡힌다거나.
사실 정말 고수분들은 그런 걸 느낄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직 그런 서킷 쪽에 너무, 너무 발인이어서 아니 그, 그 완전 서킷 선수들이랑 저랑 이제 저는 이제 이제 갓 걸음마 뗀 이런 정도의 수준이고 거기 서킷 타는 선수들은 날아다니는데 거기서 뭘 해볼 수조차 없어요.
네. 글쎄, 아니 그 님이 고수가 아니라면은. <laughs> 네. 네. 음.
저희가 라인도 못 보고 그냥 큰 코너 있으니까 큰 코너에서 누워볼까?
음. 네. 어.
누워보고 제 속도에 맞춰서 누워보고 그냥 뭐 선수들은 자기 레코드 라인 따라서 막 이렇게 가잖아요.
음. 음. 음.
뭐 레코드를 쌓아야 되니까.
음.
근데 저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 그게 너무 좋았어요.
음.
거기서 그 남 어떻게 보면은 서킷을 가는 게 알짜 타는 사람들의 로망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가보시면 어 내가 왜 이걸 지금 하지?
난 안 갈 건데.
약간 이렇게 드시게요.
<laughs> 네.
아 근데 아직 그러다 보니까 이 성능이란 거를 너무 긴장도 했고 그런 걸 제가 아직 못 느끼겠더라고요.
음.
올해 제대로
올해? 저보고, 저보고 같이 가자 그러는데 제가 어떻게 가요 거기를?
<laughs> 가셔야 돼요.
<laughs>
<laughs> 너무 재밌습니다. 서킷의 장점 하나만 말씀드려요.
음.
코너의 성지라는 곳은 좀 많이 가봤어요.
네.
욕심나서.
네.
너무 재밌죠. 가면은 오토바이 눕혀보고 막 사람들 막 사진 찍어주고 관종 정말 뭐 전편에서 라이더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라이더는 관종기에 있고 저도 관종기가 있어서 막 사진 찍어주시는 분 그 사진 받아서 그 맛에 막 가서 더 오버해서 과하게 눕히고 그것 때문에 연습을 하고 하는데 서킷에 가서 느낀 점은 그거예요.
네. <laughs> 맞아. 네. 네. 음, 음, 음.
제가 공도에서 타면서 재미가 만약에 백을 쳤을 때 재미 오십, 불안감 오십이었어요. 어? 블라인드 코너에서 누가 쳐나오면 어떡하지?
네, 맞아, 맞아.
나는 자신 있는데 갑자기 차가 역주행해서 오거나 거기도 차도 코너니까 삐져나와서 나랑 박으면 어떡하지?
네. 네. 네.
그런 불안감 때문에 스로틀을 다 개방할 수가 없는데 서킷에는 그런 불안감이 사라집니다.
음. 어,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불안감은 있죠.
어.
근데 재미가 팔십이라면 불안감 이십밖에 안 돼요.
네. 음.
그리고 블라인드 코너라고 거의 없죠.
음.
왜냐면 다 서킷은 이 산이 없잖아요.
네.
그 재미가 이 삼십 퍼센트의 재미가 사람을 좀, 좀 미쳐버리게 만드는 옆, 네, 피바이어.
어. 피반령 이런데 무서워서 못 가겠는 게 이게 바이크끼리 박으면 예, 죽잖아요 그냥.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저 많아요. 그게 그 코스가 그 코너를 탈 수 있는 코스가 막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돼서 막 여러 개의 코너를 타는 게 아니라 정말 메인 코너 한 세네 개를 먹으려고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근데 이 메인 코너를 먹고 유턴을 해야 되는데 유턴할 수 있는 거리가 좀 많이 내려가야 되고 해요.
아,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욕심이 여기만 타면 되는데 굳이 내려가서 또 올라오고 그러니까 이게 돌려요.
어, 예, 음,
어, 차 완오네? 돌려요. 근데 올라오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굽이굽이니까 근데 막 사고 날 경우도 많고 막 그런 경우가 좀 있어요.
돌리자 좀. 예. 그래서 만약에 같이 가자고 하는데 같이 가면 그냥 저는 구경만 하려고요.
이번에 엑스오씨 갔을 때도 <laughs>
<laughs> 어, 엑스오씨는 진짜 어, 그리고 또 <laughs> 슬라이드 어떻게 이거?
긁었어! 긁었어! <laughs>
<laughs> 긁었어요? 어, 봤어요, 봤어. 나, 나 이것도 봤어. 네, 이런 슈퍼스포츠 바이크를 타는 데 있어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뭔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스펙도 있을 거고, 우리가 엑스오씨 가가지고 배웠던 그런 실력들, 아니면 또 간땡이 <laughs> 마인드.
네.
어떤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뭐 슈퍼바이크도 마찬가지지만 뭐 다른 뭐 백이십오 씨씨도 마찬가지예요.
네.
마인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간땡이?
간땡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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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의 간땡이가 아니라 자제할 수 있는, 절제할 수 있는 그 간땡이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맞아, 맞아. 어.
저도 정말 잘 타시는 분들도 한순간에 아시잖아요. 한순간입니다. 스로틀 한 방에 갑니다.
맞아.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절제가 되시는 분들이냐 안 되는 분들이냐.
저희 외삼촌이 한 바이크를 사십 년 타셨어요. 그분이 하는 말씀이 그렇더라고요. 그냥 오토바이는 잘 타봤자 본전이라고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맞는 것 같아요. 마인드를 잘 갖추고 그래야 엄청난 고성능에 빨려 들어가지 않고 <clears throat> 내가 제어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갖춘다면은 충분히 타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면은 다시 만약에 이제 또 선택지가 와요.
네.
그래도 에이치피포를 선택하실 간-, 건가요?
사실 에이치피포에 키로수가 짱짱한 게 있다?
음.
그럼 저는 그걸 가고 싶어요.
아.
근데 지금은 저는 쿼터를 보고 있습니다.
음.
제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타면서 제가 너무 지금 생각하면 너무 까불었구나.
네. 아.
막 정말 재작년 막 이렇게 바이크 타던 걸 막 영상 저도 막 찍고 관종이라 찍고 보면 내가 미쳤구나.
음. <laughs>
에이비에스 막 디씨티 막 다 끄고 타요. 다 보면은 그냥, 그냥 막 그게 제가 막 그랬어요.
왜? <laughs>
막 뭐 정말 <laughs> 이렇게 이렇게 타고 막 일부러 막 오토바이가 못 버틸 정도로 막 이렇게 탔어요.
와, 근데 안 죽은 게 다행이다. <laughs> 네. 네.
타면서 사고 날 뻔한 경험도 몇 번 생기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연습을 하고 하면 할수록 이 바이크가 겁나지더라고요.
아, 아, 어.
리터급이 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구나 이게.
음.
정말 요즘에 제가 그 연습을 하면 슬립을 올해만 한 이십 번 한 것 같아요.
음.
맨날 연습 원돌기 하고 하니까 넘어지면 넘어질수록 겁이 스킬은 늘지만 이 마인드가 더 조그매지더라고요.
다치고 막. 네. 네. 어.
심장이. 왜냐면 아 나 이게 연습을 이렇게 해도 내가 컨트롤 안 되는 부분이 있구나.
아프니까. 음.
그때는 멋 모를 때는 누우니까 오토바이가 다 해주니까 누우니까 하는데 지금 연습할수록 어 이렇게 내가 연습을 하고 하는데도 나도 모르는 이유로 오토바이가 날아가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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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넘어져 봐야 돼. 안 넘어져 봤잖아요. <laughs> 나는 지금 시작하자마자 두 번을 넘어져가지고.
아, 저 빠레, 저 파레트.
<laughs> 아래트는 그거 <laughs> 넘어진 것도 아니지 뭐.
<laughs>
부러져 봐야지.
아, 이번에 새끼손가락 뺐어요.
아. 음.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에스 천 알알 이 바이크가 정말 인기예요. 거의 쿼터급인 알쓰리랑 거의 판매량이 <laughs> 비슷할 정도로 진짜 많이 팔리거든요. 뭐 에이치피포가 이제 에스 천 알알의 어떤 그런 거잖아요.
네네.
좀 강화판이니까.
네네.
뭐 이 바이크, 뭐 지금 에이치피포가 아니더라도 에스 천 알알 이 차를 꿈꾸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이 분들에게 뭐 한마디 해주신다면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일단 이 오토바이 리터급을 간다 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근데 사실 저는 경력, 뭐 나이 이런 것보다 이 도로의 흐름, 자동차 운전을 하면서 정말 이 도로의 상황과 흐름을 읽을 줄 아는 분들이 바이크를 탔으면 좋겠어요.
음.
땡기면 가죠.
음.
잡으면 서고.
맞아.
근데 그거에 취해서 이 흐름도 모르고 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가끔 저도 막 투어를 가다 보면 어? 이러 저럴 때는 안 땡겨도 되는데 굳이 저러다 한 방에 가는데.
음.
그러니까 좀 도로의 흐름을 알고 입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리터급이든 알쓰리든.
음.
에스 천 알알에 입문을 하신다. 너무 멋있죠. 에스 천 알알 음. 생긴 거는 사실 딱 누가 봐도 와 이거 진짜 남자라면 야, 한 번쯤은 진짜 좀 타봐야 되는데 너무 너무 잘생겼어요.
너무 멋있지.
너무 잘 만들어놨어요. 지금 신형들 보면 와 그만큼 많이 들어갑니다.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여유도 있어야 되고 보증이 끝나고 나서는 감당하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이게 많이 들어갑니다.
어중간하게 진입했다가는
자동차보다 더 들잖아요.
저희가 생각할 때 자동차가 더 들 것 같아요. 이게 보증이 끝나고 뭐 한 이만, 삼만 점검대 들어가면 대부분 한 이삼백씩은 무조건 들어가니까. 네, 타이어도 사실 저희 고성능 바이크를 타다 보면 제일 좋은 걸 타잖아요.
네.
타이어도 거의 뭐 앞뒤에 가면 오륙십만 원. 또 내 바이크는 너무 소중하니까 엔진 오일도 이천 킬로미터마다 갈아요. 근데 매뉴얼은 이천 킬로미터가 아닌데 이천 킬로미터마다 갈면 또 십 얼마씩 나오죠.
네.
근데 이천 킬로미터 솔직히 뭐 강원도 두 번 왔다 갔다 하면 인천에서 강원도 두 번 왔다 갔다 하면 이천 킬로미터예요.
금방 타잖아. 네.
그러면 이제 기름값도.
그 기름값도 연비가 그게 한 십도 안 나오잖아요. 십 정도, 십도 안 나오죠.
그렇죠. 시, 지금 시장은 모르겠어요. 제 건 칠 킬로미터 나옵니다. 고급유.
아니 그 저기 예, 최순실 것도 보면 십 안 나오던데.
아, 그럼 아, 좀 레드 존에 많이 땡겨 타면
땡기니까 기름을 그냥 뿌리고 다녀. <laughs>
삼만 원 넣고 한 백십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타요.
그러니까 와 진짜.
<laughs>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좀 멋있게 장비도 다 착용하고 이렇게 탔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이런 게 없이 하면 후회하실 거예요. 자기가 준비도 안 돼 있는데 너무 멋있다.
음.
이거 막 이걸 바푸어라고 하죠.
맞아.
뭐 카푸어처럼. 근데 오토바이는 자동차보다 더 센 것 같습니다.
음.
좀 아무래도.
조심해야지. 저기 저번에 에스 천 하나 타보고 깜짝 놀랐던 게 이제 열이거든요.
네. 아, 말을 에스 천 알알 십오 년식보다 훨씬 뜨겁습니다.
음. 그거 어떻게 타 여름에?
제가 그러니까 에스 천 알알은 제가 그 여름에 메쉬, 메쉬진 입죠?
예, 예,
메쉬진 입고 그냥 아 뜨겁다, 아, 다 느끼시잖아요. 아 너무 뜨겁다, 아, 막 이랬는데 이거를 타면서 정말 공황장애라고 해야 되나?
예, 예, 예.
폐쇄공포증이 왔어요 여름에.
더워서?
그러니까 뭐 헬멧을 쓰는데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예.
너무 덥고 막 그래서 막 손이 떨리고 헬멧도 안 벗겨지더라고요.
어, 어,
손이 막 떨려가지고 그래서 그 동생 주병이란 장갑 벗겨주고 헬멧 벗겨주고 저도 막 산에서 들이눕고 너무 더워가지고 너무 뜨겁고 더워가지고.
어, 어. 아, 그 뭐 탈진했구나.
그래서 사람들이 안 믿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한여름에도 슈트 바지가 더 낫습니다.
예,
이게 슈트 바지를 입으면 더운 건 다 더운데 뜨거움이 덜 느껴져요.
예.
여기 저희 knee 그립 잡는 부분이 뜨거운 부분이 없어요.
음,
근데 청바지를 입으면 뜨거운데 이 슈트 바지를 입으면 뜨거운 느낌은 없어요.
음.
덥긴 덥죠. 다 덥죠. 근데 뜨거운 게 좀 사라져요.
슈트 사야 되나? <laughs>
근데 슈트 잘 어울리시던데요.
슈트 사야 되나?
<laughs>
지금까지 그 BMW S ten R R HP4 십삼 년식 오너 이민영 씨와 함께 좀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저 시청자분들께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진짜 이런 뭐 인터뷰 제의를 받고 너무 많이 떨렸거든요. 아, 나 이, 이렇게 물어보시면 이렇게 대답을 해야지, 이렇게 대답을 해야지 했는데 정말 제가 생각한 거 하나도 마-, 말을 못했고요. <laughs> 정말 이 카메라 앞에 선다는 게 다시 한번 이제 카토님이 대단하다고 정말.
네. 맞아, 맞아. 뭘 대단해.
와, 저 이거 못하겠어요.
<laughs>
지금 너무 물을 막 땀, 막 식은땀 이거 막 엄청나요.
땀을 아까 들어올 때부터 흘렸는데 계속 흘리네요.
슈트가 더워요. 저한테 너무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토바이 조심히 타세요.
네, 진짜 여러분들 오토바이 조심히 <laughs> 타십니다.
<laughs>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시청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안녕.